수용자 등을 보내는 곳, 보내는 곳이니까 발송관서고요. 그걸 받는 곳이 수송관서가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A 교도소에서 B 교도소로 보낸다. 그러면 A 교도소가 발송관서고 B 교도소가 수송관서가 되는데 문제는 호송관서라는 게 있어요. 이거 별개의 개념입니다. 어, 그냥 발송관서에서 호송도 하나? 뭐 그 실무적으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법적으로는 발송, 수송 외에 호송관서는 별개의 개념으로 되어 있다는 걸 유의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책임 문제, 비용 부담의 문제가 각각 조항에 따라 다 다르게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세 개의 관서가 등장한다. 호송 중일 때는 호송관서의 책임이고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이걸 알고 들어가면 쉽습니다. 자, 그래서 오 번은 발송관서가 미리 수송관서에게 알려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영치금품의 처리입니다. 예, 피호송자의 영치금품이 있다면 어떤 식으로 처리할 것인가의 문제인데, 뭐 일 번, 이 번, 삼 번은 그냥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영치금 발송관세, 수송관세, 전자금융을 이용하여, 그죠? 예금을 통해서 전자금융이니까 뭐 계좌 이체라든지 이런 방법으로 해서 금융을 통해서 송금하면 되고, 네. 그 다음에 뭐 소액의 금전이다 이럴 때는 이제 호송관한테 맡겨서 탁송, 네, 맡겨서 보낼 수도 있고 뭐 이런 내용이고요. 읽어보시면 되겠고, 사 번 한번 보세요. 육 번에 사 번. 송치 중에 영치금품을 호송관에게 탁송할 때는 영치금품을 호송관에게 맡겼다는 얘기죠. 그러면 호, 누가 책임이 있다? 그러니까 호송을 하는 과정에서 영치금품을 호송관에게 맡겨가지고 호송하는, 그죠? 공무원 호송관에게 맡기면 호송관은 호송관서 소속이니까 이때 책임은 호송관서에게 책임이 있다. 네, 보관 책임. 네, 그런 걸 유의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그러하지 아니할 때 발송관서. 그러니까 맡, 맡긴 게 아니라면 원래, 그죠? 보내는 발송관서의 책임이 있고. 그래서 요 사 번 문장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칠 번 호송 시간입니다. 호송은 일출 전 일몰 후에는 할 수 없다. 일출 전 일몰 후, 해가 뜨기 전과 해진 후니까 이건 어두운 때는 하지 말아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원칙이지만 예외가 있습니다. 열차 선박 항공기라든지 특별한 사유 있을 때는 예외가 있다. 열차 선박 항공기라든지 기타 사유. 그래서 원칙과 예외로 알아두시고, 이것도 하나의 지문 정도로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자, 그다음에 숙박은 가볍게 읽어보시고요. 물품 구매에 관한 허가, 요거는 일 번 문장을 읽어보면 피호송자가 법령에 필요한 물품 구매, 어, 자신의 비용을 구입할 수 있을 때 누가? 바로 호송관이 구매를 허가할 수 있다. 그죠? 호송하는 경우니까 호송관에게 허가권이 있다. 이 정도 봐두시고요. 넘어갑니다.
자, 다음 페이지 반가로 십 번. 피호송자의 도주 등입니다. 도주. 네. 도주가 되면 어떻게 해야 되나? 먼저 일 번을 가보면 피호송자가 도주할 때 호송관은 즉시 그 지방 인근 경찰관서나 호송관서에 통지. 그죠? 네. 자기 소속인 호송관서, 그리고 재빨리 잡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경찰관서에게 와 호송관서에 알려주는 거고요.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호송관이 해야 될 일은 바로 경찰관서와 호송관서에 통지한다. 그러면 호송관서가 나머지 지방검찰청이라든지 각종 사건검찰청 또는 호송명령관서, 발송관서, 수송관서 등등등에게 기타 업무 처리하는 거예요. 이게 시험에 좀 틀, 애매하게 어렵게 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피호송자의 도주가 있으면, 있을 때 도주 시 호송관은 누구에게 통지하여야 하느냐. 딱 두 개만 기억을 하셔야 돼요. 경찰서와 호송관서다. 그죠? 나머지 발송관서, 수송관서 등등등은 어떻게? 검찰청 등은 여기서 알아서, 여기서 나머지 알아서 한다. 이렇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요게 호송관이 이거 외에 다른 어떤 기관에, 그죠? 통지해야 된다 해서 틀린 지문으로 낸 적이 있, 나온 적이 있습니다.